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최근 wimbledon 4연패, 통산 7번째 우승을 달성한 노박 조코비치. 하지만 호사다마일까요? wimbledon 참가 전 3위였던 랭킹은 오히려 7위까지 떨어졌습니다. wimbledon 주최 측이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해 러시아, 벨라루스 선수들의 출전을 막자 남녀 테니스협회는 올해 wimbledon 성적을 랭킹에 반영하지 않기로 맞불을 놨기 때문인데요. 이 탓에 조코비치는 지난해 우승 점수 2000점만 잃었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은 조코비치는 올해 북미 시즌은 물론 마지막 메이저 대회인 US오픈 참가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자칫 랭킹이 10위 밖으로도 나갈 수 있는 상황인데요. 또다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조코비치. 특히 최근 구매한 주택 목록까지 공개되면서 조코비치의 재산에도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조코비치의 스폰서와 총재산 바로 보시죠. 부동산 불패 신화는 대한민국이 아닌 조코비치가 쓰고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전 세계의 주택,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조코비치는 최근 미국 마이애미 비치 근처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샀습니다. 80평 규모의 집은 침실 3개에 화장실도 3개나 있는데요. 아파트 부대시설로는 프라이빗 수영장 2개와 스파, 사우나, 피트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이 아파트를 우리 돈 82억 원 정도 주고 산 걸로 전해졌습니다. 조코비치는 뉴욕에도 집을 두 채 가지고 있습니다. 뉴욕 소호지구 아파트의 펜트하우스들인데요. 조코비치는 펜트하우스 두 채를 약 120억 원에 샀습니다. 부대 시설로는 수영장, 라운지, 테라스, 도서관, 영화관이 있고 개인 주행로를 갖춘 자동 주차시설도 있다네요. 하지만 당분간 방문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코비치는 스페인 마르베야에는 대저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실 9개, 사우나, 헬스장, 영화관, 테니스장, 수영장까지 갖춰놨고 주변에는 산과 바다가 다 있는데요. 주택 가격만 130억 원이 넘습니다. 이외에도 조코비치는 조국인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 펜트하우스 한 채를 가지고 있고 실거주지인 몬테카를로에도 집을 한 채 가지고 있습니다. 기아의 나달, 벤츠의 페더러, BMW의 메드베데프라면 조코비치는 푸조입니다. 브랜드 홍보대사를 맡고 있어서 차를 주기적으로 받는데요. 일단 한정판 E208 외에 RCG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를 좋아하는 조코비치는 브랜드를 가리지 않는데요. 벤츠 S500과 벤틀리 컨티넨탈 GT, 애스턴 마틴 DB9, 테슬라 모델 X, 아우디 R8 등 컬렉션 수준으로 고급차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조코라이프라는 영양식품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뿐 아니라 일반인들을 위한 고품질 영양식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조코비치는 2013년에 Serve to Win, 한국명 이기는 식단이라는 책도 썼습니다. 주로 글루텐 프리를 도입한 식이요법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식단과 함께 비건들을 위한 음식을 파는 노박이라는 식당도 세르비아에서 열었습니다. 특히 조코비치 가족들은 패밀리 스포츠라는 회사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세르비아 오픈 같은 테니스 대회를 주최하기도 하고 노박 조코비치 테니스 아카데미, 식당, 재단 운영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바이오 테크놀로지 기업에도 투자했는데요. 기업의 80%를 출자했는데 이 회사는 백신 접종이 아닌 방법으로 코로나19 치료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남자 테니스 선수로는 최장기간 1위에 오른 조코비치는 다양한 후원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조코비치의 의류 후원사는 라코스테인데요. 2017년부터 올해까지 5년 계약을 맺었고 매년 940만 달러, 우리 돈 120억 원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헤드라켓을 쓰고 있습니다. 나달이나 페더러처럼 한 브랜드를 쭉 써온 곳은 아니고 중간에 라켓 브랜드를 몇 번 바꿨다가 2018년부터 다시 헤드를 쓰고 있습니다. 2023년까지 매년 750만 달러, 우리 돈 95억 원 정도를 지원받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코비치는 경기할 때 아식스를 신는데요. 노박 조코비치 라인을 새로 만들고 매년 400만 달러, 50억 원 정도를 지원받는 조건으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또 조코비치는 지난해 US 오픈 전 시계 브랜드 위블로와도 계약을 맺었는데요. 계약 규모는 직전 스폰서였던 세이코의 500만 달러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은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외에 조코비치는 UKG 그룹과 호주은행인 레이파이즌 은행의 후원도 받고 있습니다. 올해 조코비치는 코로나19 백신 미접종으로 호주 오픈에도 나가지 못했는데요. 이후 라코스테 등과 갈등이 조금 있긴 했지만 후원 계약을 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조코비치의 가치를 2억 2천만 달러, 즉 2,900억 원 정도 보고 있고 조코비치의 재산은 3,600억 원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자선 활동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나달이 만든 재단에서 코로나19 기금을 모금하자 1,000만 달러를 내기도 했고 세르비아에 있는 학교도 47개나 설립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노박 조코비치. 딱 4주만 더 1위를 하면 남녀 통틀어 역대 최장기간 1위에도 오를 수 있는데요. 조코비치가 여러 악조건을 뚫고 다시 기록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도 누르셨죠?